안녕하세요. 코드드래곤입니다. 오늘은 압축 프로그램 반디집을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하는 방법 알아보겠습니다. 제품 업데이트 알림 확인 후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를 수행하고 최신 버전 유무 확인해 보겠습니다. 단계 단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반디집 사용 중 업데이트 알림창이 오픈되면서 최신 버전이 있음을 알려줍니다. 업데이트 하겠습니다. 우측 하단에 업데이트 버튼 클릭하겠습니다. 설치 파일 다운로드가 완료되면 설치가 진행됩니다. 예, 클릭합니다. 사용 약관에 동의해 주겠습니다. 동의 및 설치 클릭하겠습니다. 설치 완료되었습니다. 이 클릭합니다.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 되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. 상단 메뉴에서 도움말 클릭합니다. 나오는 메뉴에서 정보 클릭하겠습니다. 정보창을 통해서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된 것 확인되었습니다. 오늘은 반디집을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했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